어, 이번 주 금요일도 어, 에스앤피 오백 지수나 나, 어, 미국 지수들이 상당히 큰 폭으로 오르면서 끝났습니다. 연속 이십 년 만에 연속 구 일 올랐다고 난리를 치고 있는 상황이죠. 일단은 주식시장은 굉장히 빨리 반등했고요. 조정을 받아야 되는 이유로 든다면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일단은 되돌림이 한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정도에 도 육박했기 때문에 일정 부분 많이 올라왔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이십일 이평선을 넘는 주식의 숫자의 퍼센테이지가 팔십오 점 육팔 퍼센트입니다. 이 정도면, 이 팔십오 점 육팔 정도면 과거에 조정 시에 반등했을 때 수준에 굉장히 상단 부분에 올라와 있어요. 이 옅은 색이, 옅은 회색입니다. 잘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옅은 회색. 그래서 이게 상당히 많이 반등을 한 거거든요, 지금. 그래서 얘가 언제 조정을 받아도 할 말이 없습니다. 지금 현재 시점에서. 그러니까 다음 주 월요일부터 조정받아도 할 말이 없는 거고, 다만 긍정적인 걸 놓고 보면 이 이평선을 강하게 뚫고 올라왔잖아요, 오십 일. 그래서 다음에 타겟이 이백 일, 백 일 이평선이기 때문에 이 중앙점이 붙는 요 언저리 중간에가 저항선으로 작동할 수 있다. 그러니까 최, 최초 저항선을 뚫고 최근에 오십 일 뚫고 올라왔기 때문에 추가 탄력을 받을 수 있고, 알에스아이도 아직 상당히 과열되는 상황으로 놓고 보면 아직 여유가 있는 상태고 올라가는 강도가 세기 때문에 다음 주에 조정 안 받고 추가 탄력을 받아도 할 말이 없다, 이렇게 <laughs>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대응하는 입장에서는 어, 점진적으로 포지션을 내가 줄이고 싶은 분들은 점진적으로 포지션을 줄여도 되고요. 아니면 뭐 한꺼번에 탄력을 더 보고 이 탄력이 떨어질 때 다 청산하겠다, 뭐 이렇게 전략은 그렇게 짜셔야 될 것 같고, 여기서 뒤늦게 매수하는 작업은 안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지금 매수하면 탄력받고 올라간다고 해도 먹을 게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매수 타이밍이 아니고요. 지금은 포지션을 줄이고 싶으신 분들은 포지션을 줄여야 될 상황이고, 그렇지 않은 분들은 좀 더 지켜보면서 떨어졌을 때 매수를 해야 되는 타이밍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추가적인 부분은 나중에 설명을 다시 드리고요. 일 분기 지디피 성장률 들여다보면 이게 전분기 대비 영 점 삼 퍼센트 하락했거든요. 근데 이게 전분기 대비 증감률의 연율이기 때문에 단순 계산으로 그냥 곱하기 사를 해보면 되는 건데, 결과적으로는 나누기 사를 해야 된다는 뜻인 거죠. 그래서 전분기 대비 그 감소율은 영 점 영칠오 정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큰 폭으로 감소한 건 아닙니다. 근데 여기서 그 감소가 여기 순수출이 마이너스 사 점 팔 퍼센트고, 그 다음에 여기 순수입이 요 중에 순수입이 마이너스 오 점 사, 깎아먹은 게 수입에서 다 깎아먹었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데, 그렇게만 얘기할 수가 없는 게, 여러 수입을 해가지고 그거를 만약에 투자하는 기업이 사갔으면 여기에 플러스로 잡혔을 겁니다. 그 다음에 가게에서 소비로 샀으면 여기에 플러스로 잡혔을 거예요. 그래서 오를 곳이 다 그러, 그것만은 아니다. 그리고 뭐 금수입이 많아서 그런 부분도 있다. 뭐 이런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그것도 감안해 보면 실제로는 뭔가 트럼프가 관세 정책이 막 진행되면서 막 뒤틀어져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일 것 같고, 여기서 중요 포인트는 이건 것 같아요. 마이너스 영 점 오 정부 지출. 그래서 지디피 성장률을 보면 이게 전, 이거는 전년 동기 대비 증감률입니다. 이거는 아 이거 지디피 성장률이 아니고 정부 지출, 정부 재정 지출 지디피 전년 동기 대비 증감률이거든요. 그런데 보시면 바이든 행정부 때 보면 여기 이천이십이 년도 막 깨지면서 이천이십이 년도에 재정 지출을 쫙 늘려줬죠. 그러고 이천이십삼 년도 지난 이천이십사 년도도 재정 지출을 쭉 늘렸거든요. 그러다가 트럼프 들어오면서 밑으로 쭉 빠졌죠. 그래서 지디피 기여율이 마이너스로 지금 돌아선 상태죠. 근데 지금 트럼프 행정부에서는 얘를 계속 줄이겠다고, 얘를 조절하겠다고 얘기를 하는 거고, 다만 정부의 재정 지출이 줄면 그럼 이거를 누군가 커버해줘야 돼, 정부는 어떻게 해서 커버해 줄 거야 라고 하는 걸 세금을 삭감해서, 그러니까 지출은 늘리는데 그 수입, 세수입은 줄여서 액션을 하겠다는 거거든요. 근데 그 세수입 줄이는 것, 소득세나 법인세 줄이는 거를 관세를 메꿔서 하겠다라고 하는 건데, 그게 지금 원하는 대로 트럼프가 원하는 어떤 수준이나 모양대로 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물음표고, 왜냐하면 그것 때문에 만약에 관세는 상대적으로 적게 들어오는데 소득세나 법인세를 확 깎아줘 버리면 결과적으로는 재정이 부족하니까 국채를 발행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트럼프가 가장 무서워하는 게 지금 국채 수익률이 올라가는 건데, 그 국채 발행으로 국채 공급이 늘어나면 국채 수익률이 올라가면서 구, 아, 국채 가격이 떨어지면서 국채 수익률이 올라가 줄 수 있겠죠. 그런 부분 때문에 어, 요 재정 지출에 대한 것을 쥐어짜면서 과연 세금 부분을 깎아주면서 뭔가 액션을 할 수 있을까? 법인세나 소득세를. 그거에 대해서는 개인적으로 좀 물음표입니다. 그런 상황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여하튼 정부의 입장은 지출 규모를 좀 줄이겠다라고 하는, 그래서 재정적자 수준을 줄이겠다고 하는 거가 방점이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소매 판매, 그러니까 그 real 피씨이, 실질 소비자 지출을 보면, 개인 소비 지출을 보면 약간 트렌드가 이상하게 최근에 움직였던 게 뭐냐면, 좀 길게 볼까요? max로 보면 여기 보시면 이게 서비스거든요. 요게 여기 보시면 요게 서비스입니다. 요게. 그 다음에 요게 굿스예요. 데이터가 실질이기 때문에 짧아서 그런데 이게 서비스는 먼저 전년 동기 대비 증감률이 잘 버티고 원래 굿스가 먼저 빠지거든요. 보시면. 그런데 지금 최근 여기를 보세요. 여기를 보시면 지금 여기 보세요. 여기 다시 얘, 이, 이게 서비스거든요. 여기 보시면 버티죠, 서비스가. 근데 굿스는 먼저 내려오죠. 여기 밑으로. 그죠? 내려오죠. 여기 굿스가. 근데 여기 보시면 최근에 어떻게 됐냐면 서비스가 내려옵니다. 보시면 여기 서비스거든요. 얘가. 서비스가 내려오죠. 전년 동기 대비 증감률. 그런데 보면 굿스가 올라가요. 굿스가 올라가죠. 특이한 현상이 <laughs> 지금 발생하고 있는 건데, 이걸 생각해 보면 요게 내구재거든요. 내구재가 요런 요 정도 증감률을 보이다가 갑자기 후반부에 여기서 미친 듯이 탕탕 튀어요. 그러니까 트럼프가 들어오면 관세가 높아질 거라는 생각 때문에 내구재를 막 잔뜩 산 거죠. 그러다가 멈추고 있었는데 이게 꾸물꾸물 들어오고 나서 관세 얘기가 이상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삼월에 급등했죠. 내구재를 잔뜩 사다 재워놓은 거죠. 이게 비내구재거든요. 비내구재는 이 내구재에 따라서 지금 안 움직여요. 다르게 움직여, 반대로 움직이죠. 내구, 여기 내구재가 올라가니까 비내구재는 떨어지잖아요. 증감률이. 그러니까 내구재 사느라고 비내구재를 줄이는 거예요. 그리고 뭐까지 줄여요? 예, 서비스 지출까지 줄이는 겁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트럼프의 액션을 취하는 게 삼월 데이터까지는 노이즈가 계속 발생해서 이 데이터 가지고는 분석할 수가 없을 것 같고, 이제 이제 사월 달, 오월 달, 유월 달 이렇게 일 분기 지나 이 분기 쪽에 나오는 데이터가 실제로 관세 영향에 대한 것들이 정확히 반영될 거라고 보고 있고, 이거는 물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물가가 저 피씨이 물가 같은 경우는 오히려 밑으로 내려왔잖아요. 올라갈 거라고 예측을 했는데 그런 부분들은 지금 데이터의 효용성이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저는. 향후에 그러면 이 지표들이 긍정적으로 나올 거냐? 일단은 선구매가 내구재가 이렇게 막 당겨졌으면 향후에는 그 수요가 당겨진 거기 때문에 그렇게 늘지는 않을 수밖에 없지 않을까요? 이 분기에. 이제 그런 것들이 감안돼서 주가에 이미 반영돼 있다고 생각해 볼 수도 있습니다. 다만 이제 결과적으로는 그런 것들이 고용 지표에는 어떻게 영향을 미칠 것인가라고 하는 부분이 상당히 중요한 거예요. 고용이. 실제로 여파가 어, 가계 소비 쪽이나 일부 기업 투자 쪽에 영향을 미쳐서 고용에도 영향을 미치면, 고용은 사실 이게 변화가 잘 안 되는 누적적으로 이렇게 쌓여가는 패턴이거든요. 변동성이 큰 게 아니기 때문에 고용에까지 충격을 주게 되면 이 여파가 막 순환 작업, 악순환 작업으로 돌입하면서 둔화의 강도가 좀 더 세면서 침체란 얘기로 전환될 수 있는 가능성이 열리는 거죠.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 아까? 그러면 이제 에스앤피 오백 지수의 퍼배수의 rating이 낮아져 버리면 여기에 저점이 지금 전문가들 얘기로는 오천에서 한 오천육백 선을 박스권으로 왔다 갔다 할 거다라고 하고 친 저점이 지, 이전에 있었던 한 천팔백삼십 장중 요 저점은 안 뚫을 거라고 예측하는 게 무의미해지고 바닥으로 뚫을 수 있는 가능성이 열리는 거죠. 여하튼 그래서 이 실업률을 보면 이 실업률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이게, 이게 전체 고용수입니다. 이게 비농업 부분 전체 고용수, 요게 실업률이거든요. 올라가면 정점을 치게 돼 있어요. 얘가. 최근 패턴 트렌드는 실업률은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여기서 지금 상승 강도는 멈춘 상황이죠. 그런데 이렇게 쭉 타고 전체 고용수 늘어나고 있는데 이 실업률이 다시 윗방향으로 상승을 타게 되면 전체 고용수가 정점을 치고 내려올 수 있다. 얘가 정점을 치면요, 경기 수축 국면 안으로 진입하는 거거든요. 일반적으로는.
그리고 제가 보는 데이터 중에 요 데이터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요게 이제 좀 전에 봤던 비농업 부문 전체 고용수고요. 이건 그냥 전체 고용 레벨인데 차이가 뭐냐면 이건 근로자만 포함된 겁니다. 이거는. 이 밑에 있는 건 자영업자도 있고 그 다음에 뭐 가족기업 중에 월급 안 받고 기업, 그, 그, 일하는 사람도 있고 이런 사람들이 다 포함된 거거든요. 그런데 요 두 데이터가 정점을 찍는 패턴은 비슷해요. 그런데 이 데이터를 제가 보거든요. 이건 뭐냐면 이게 고용률하고 그 경제 참가율, 경제활동 참가율이거든요. 얘가 이 앞에 보는 요 두 가지 데이터를 약간 선행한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이렇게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 경제활동 인구가 계속 바뀌잖아요. 주, 주로 이제 계속 더 들어오거든요. 들어오는데 그 들어온 사람 중에서 어, 어떤 사람은 고용이 되고 단순히 이제 구직을 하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잖아요. 그런데 이 구직하려고 노력하는 사람들 비중, 그러니까 그 들어와서 더 구직, 구직하려고 막 노력을 하는 사람들에 비해 고용되는 사람들은 상대적으로 줄면 이게 내려오는 거죠. 그런데 이것이 그 유지되거나 강해지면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상, 상대적으로 이제 선, 먼저 정점을 찍고 밑에 보신 이, 이 고용률을 경제활동 참가율로 나눠주면 얘가 먼저 정점을 치고 얘가 약해지면서 그 뒤에 요 전체 고용수가 정점을 찍거든요. 최근 트렌드는 약간 코로나 팬데믹 이후 변화가 왜곡돼서 변화가 있었는데 여기 보시면 이미 얘가 떨어지기 시작했거든요. 그러다가 이렇게 작년 중반 이후에 살짝 들리는 패턴을 보이긴 했었습니다. 그런데 다시 이 강도가 멈춘 상태에서 지금 밑으로 아래로 움직이고 있거든요. 이거 안 좋은 신호인 거죠. 얘가 당, 당장 꺾일 거다 이런 의미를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 신호 자체는 그렇게 좋은 건 아닙니다. 이 지표로. 그 다음에 요거가 음, 요게 이제 좀 전에 봤던 근로자 전체 총수고요. 비노, 비농업 부분. 그 다음에 요 밑에 있는 게 요 이제 하늘색하고 파란색 요게 어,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하고 사주 이동 평균선이에요. 그 다음에 요 밑에 있는 요 보라색, 요거 이제 약간 흐린 회색 요 있죠. 요거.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연두색 요게 요게 뭐냐면 매월 신규로 고용된 고용 숫자인데 그 숫자 각각 발표, 그러니까 서베이나 발표처가 다른 거예요. 이 중에 가장 중요도를 높게 갖는 거는 여기 있는 회색 요 데이터입니다. 요거. 요 데이터가 여기 있는 이 총 근로자 수가 새로 매월 얼마나 늘었느냐를 보여주는 건데, 이 사실 이 빨간색이나 연두색이나 아니 보라색이나 연두색이나 분홍색, 예, 나 연두색이나 회색 요게 트렌드는 거의 비슷하게 움직여요. 세 개가. 물론 중요도는 이 회색이 가장 높다고 얘기하지만 트렌드 자체는 비슷합니다. 그래서 JOLTS라고 말하는 요 음, 분홍색 같은 경우에는 아직 발표가 한 달 늦게 나오고요. 실제로 여기 있는 이제 그 전체 근로자 수 신규, 그 다음에 여기 밑에 있는 에이디피라고 하는 민간 고용, 민간 그, 어, 급여 처리 시스템 데이, 어, 회사에서 만들어내는 이 월간 숫자는 사실 근로자 수 전체는 늘질 않았고 옆으로 기었고요. 민간 쪽의 급여 처리 시스템 쪽에서 하는 얘네는 줄었거든요. 근데 이거 십만 단 밑으로 내려오면 상당히 좋은 시그널이 아니에요. 근데 지금 추세 시그널로는 그렇게 강력하게 밀고도 못 올라가고 이십만 대 전후로 왔다 갔다 움직이는. 그래서 좋은 건 아닙니다, 지금. 근데 이게 트럼프가 관세를 하게 돼서 일, 이, 삼월 작년 하반기 이럴 때는 사실 매장이나 이런 쪽에 손님이 많이 몰렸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사람을 해고를 시키기는 쉽지는 않았을 겁니다. 근데 이제 향후에 잔뜩 이미 그 저기를 해서 재고를 쌓아서 유통망 쪽 같은 경우도 이제 유통시장 쪽에 뭔가가 좀 둔화가 되면 유통 쪽에서는 일정 부분 해고가 추가적인 발생이 가능할 거라고 보이고, 소매 판매나 이런 부분들도 사실 대량으로 사람이 몰려올 때 모르겠지만 소매 판매가 위축되고 그런 상황이 되면 고용을 해고하는 쪽으로 대응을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용 지표들이 이게 시간이 가면 갈수록 아래쪽으로 붙을 것 같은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이런 것들이 이제 꺾이면 연준 입장에서는 금리를 내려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생각이 되게 될 거고, 결과적으로는 그런 것들이 뭐 지금 페드워치를 놓고 보면 뭐 칠월부터 금리를 내리는 쪽으로 베팅이 많이 높아지는 것 같습니다. 영 점 이오로. 그래서 하반기 쪽으로 가면 갈수록 경기의 강도는 식어가는 쪽으로 움직일 것 같다, 이렇게 전망이 되는 부분이 많은데 그 강도가 그렇게 세지 않을 거다라고 하는 것 때문에 주식시장이 일정 부분은 아래 강도로 더 뚫지 않을 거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게 기업 투자인데 요, 요거하고요. 그러니까 이거하고 이거는 전체 기업의 투자, 미국. 이거는 금융회사는 뺀 겁니다. 근데 장기적 트렌드를 보면, 이거 한번 보여드렸던 적이 있는데, 장기적 트렌드를 보면 요 세 개의 데이터는 비슷한 유형으로 움직여요. 이게 전년 동기 대비 증감률이거든요. 크게 편차를 보일 때도 있지만 일반적인 트렌드는 상호 비슷합니다. 그런데 요 이제 파란 데이터가 얘가 음, 대표하는 기업들을 발췌해서 그 기업들을 가지고 어, 미루어 짐작해서 추측하는 데이터이기 때문에 정확하다고 말을 할 수는 없지만, 백 퍼센트 정확하다고 말을 할 수는 없지만 트렌드가 비슷하기 때문에 일정 부분 여기에도 무게감을 두어야 되는 게 맞다라는 생각은 하고 있고요. 다만 최근 트렌드를 보면 에, 전년 동기 대비 증감률이 이 그, 어, 금융기업을 제외한 기업들의 순이익은 마이너스로 진입했거든요, 사 분기 때. 그런데 다른 기업들은 플러스 영역에서 아직은 놀고 있습니다. 실제 지디피 성장률, 이걸 왜 보는 거냐면 이 기업이 이익을 내야만 어, 지디피 성장, 그러니까 투자, 민간 기업의 투자가 계속 플러스로 늘어날 수 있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 보는 건데 사 분기까지는 일단 일정 부분 투자가 기업의 투자가 문제가 없는데 일 분기까지도 괜찮게 나왔습니다. 이게 이후에도 괜찮아질 거냐. 이 기업의 이익이 일 분기까지 실적 발표들은 괜찮게 나왔잖아요. 그런데 이, 삼, 사 분기도 괜찮게 나올 거냐라고 하는 물음표를 찍어보는 거죠. 근데 일 분기까지는 관세와 관련된 부분이 아직 반영이 안 된 건데 관세 협상이 빨리 끝나지 않고 불확실성이 커질 거란 생각은 저는 개인적으로는 하고 있습니다. 어, 왜냐하면 일단 트럼프가 한 사람을 타겟으로, 중국만 타겟으로 액션을 하는 게 아니고 전체로 타겟을 다 늘려버렸잖아요. 그러니까 가장 밀접하게 에, 국가관계가 돼 있는 캐나다, 멕시코, 뭐 그 두 국가 같은 경우에는 아마 수출 금액의 칠십 퍼센트 정도 수준 그 이상이 미국에 집중돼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캐나다가 강력하게 반기를 들고 있잖아요. 멕시코 같은 경우는 아니지만. 그리고 캐나다는 자체 시장이 그렇게 크진 않은데 유럽이나 중국은 자체 시장이 굉장히 크잖아요. 그러니까 미국만 너희만 시장을 가지고 있는 거 아니야. 우리도 시장 커. 이렇게 하면서 상호 막 부딪히는 액션을 취하고 있는데 이게 협상이 빨리 끝날 거냐? 아닐 것 같고, 불확실성이 이렇게 커지면 기업 투자도 일시적인 보류나 유보 이런 형태로 가지 않을까요? 그래서 이 분기, 삼 분기 가시적으로 어떤 협상이 어떤 형태로든 타결이 나겠다라고 하는 게 보이기 전까지는 이 투자 부분도 굉장히 미적지근할 것 같거든요. 그러면 경제를 돌리는데 좋지 않은 영향으로 작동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개인적으로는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모든 전문가들이 예측하는 건 다 그겁니다. 경제가 점진적으로 식어갈 거는 맞는 것 같아. 그런데 그게 약간 둔화 정도 되는 거지 침체까지는 안 갈 거야 라고 지금 진단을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이제 문제는 그거를 확정적으로 말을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사실 지금 현재 추세들은 그렇게 나타나고 있지만 개인 소비 지출이나 그러니까 미시건 심리지수나 혹은 컨퍼런스 보드는 소프트 데이터라고 말하지만 계속 안 좋은 쪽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점. 이런 부분들. 그다음에 이제 불확실성. 그러니까 너, 너도 나도 다 반기를 들고 무역 협상에서 약간 미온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다는 점. 그래서 트럼프가 사실은 뭐 속칭 말하면 똥줄이 탔다는, 탔다는 점. 이런 부분들을 놓고 보면 무역 협상도 유리한 쪽으로 최대한 끌어들이려고 액션을 많이 취하는 국가들이 많아질 거 아니냐. 일본 같은 경우에는 직접 그러진 않겠지만 국채도 관세 협상의 대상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뉘앙스를 막 풍기잖아요. 이건 최대한 내가 이익을 최대한으로 끌어내겠다는 액션을 하는 거잖아요. 거기서 트럼프가 나 내가 항복이라고 말을 할 수 있겠는가? 그게 쉽지 않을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관세 협정이 길어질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거죠. 트럼프가 내가 시-, 포기만 하면 쉬운데 과연 트럼프가 그렇게 할 수 있을까? 그 부분이 좀 물음표입니다. 그래서 이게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향후에 주식시장이 여기 보시면 이 패턴을 보면 조정, 반등, 조정, 반등했잖아요. 여기 조정, 반등, 조정, 반등했죠. 다음번 이 저점을 뚫을지 안 뚫을지는 지금은 확정지어서 말을 할 수가 없는 부분이에요. 이미 말씀드렸듯 향후 경제지표가 나오고 그거에 대해서 어, 전문가들이나 투자자들이 PER rating이 얼마나 에스앤피 오백 지수에서 적정한가를 논의하고 거기에 그게 투심이 반영돼서 움직일 건데, 하단을 여기가 하단이라고 생각하는 부분은 하지 말고 열어놓고 액션을 취하자라고 생각하는 게 첫 번째 기준이고요. 두 번째는 단기적인 이런 베팅은 이제 한두 번 정도면 끝날 거다. 그러니까 내려왔다가 반등하는 정도가 한 번이나 혹은 두 번 정도면 최종적으로 이 경기 수축에 대한 사이클의 변동성은 끝나고 장기 추세를 타게 될 거다. 이렇게 머릿속에 넣어둬야 될 것 같고, 그러면 요번에 하락 정도가 있다가 다시 반등이 있다가 다시 하락하고 나면 그 이후엔 상승 하락이 없고 추세적으로 상승이 계속 발생할 수 있을 거다. 이렇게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는 포트폴리오 상황에서, 그러니까 이 추세적인 움직임에서 보면 이익을 일정 부분 단기 이익을 회수하는 게 맞는 것 같고, 그리고 향후의 대응은 하단으로 내려왔을 때 매집해서 장기로 기다리거나 아니면 단기로 매매를 치고 다시 나오거나, 이건 한 번 정도 단기 매매 치어서 나오는 건 한 번 정도, 길어야 두 번 정도, 횟수로 두 회 정도 나올 수 있을 것 같고, 그런 부분을 놓고 보면 요번 하락 국면에서 내려갔을 때 매집하는 건 단기 반등이 그렇게 큰 폭으로 이익을 내지 못할 겁니다. 물론 이렇게 크게 이익을 내줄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잔잔하게 옆으로 특히 기게 되면 큰 폭으로 이익을 내질 못할 거거든요. 왜냐하면 내려가는 강도도 상당히 낮을 수 있고 올라가는 강도도 낮을 수 있는 그런 횡보의 구간에 있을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요번에 조정받을 때부터는 추가적으로 매집을 해서 주식 포지션을 점점 늘리면서 중장기적 투자 포트폴리오 가는 게 맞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나리오상, 스케줄상으로 보면요. 어, 칠월 팔일인가요? 구십 일 유예한 게? 칠월 팔일 날로 근접하면 그때까지 협상이 뭐 깔끔하게 이렇게 막 정리되거나 그러지를 않았을 것 같아요. 그러면 칠월 팔일로 그, 칠월 팔일로 근접하면서 그럼 관세 유예된 게 매겨질 수 있잖아요. 그럼 주식시장이 불확실성이 계속 커지면서 주식시장이 요동치는 현상이 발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트럼프 입장에서는 그 상황에서 뭔가 요동칠 때 관세 유예를 더 할 건지 관세를 매기고 갈지, 이거는 트럼프가 그때 결정을 하게 되겠죠. 그런데 이전에서도 봤지만 트럼프는 주식의 조정 강도에 대해서는 상대적으로 신경을 덜 쓰는 것 같아요. 근데 채권 가격의 폭락에 대해서는 신경을 많이 쓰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십 년 국채 수익률이 그때 달러 인덱스의 가치가 떨어지고, 그러니까 달러 인덱스가 떨어지고 십 년 국채가 수익률이 상승하는 그런 요동이 발생하면 트럼프는 이번처럼 다시 뒤로 물러나는 행보를 할 것 같고요. 유예든 어떻든 간에. 그렇지 않으면 뻗당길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주식 가격이 내려가면서 채권 수익률이 동반 하락하면 트럼프는 그냥 그 달러 인덱스가 그때는 밑으로 내려가는 게 아니고 버티거나 위로 올라가겠죠. 그러면 트럼프는 그냥 어, 강세 기조를 유지하는 패턴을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그렇지 않고 달러 인덱스 가치가 떨어지면서 국채 수익률이 올라가는, 국채 가격이 떨어지는 현상이 발생하면 트럼프는 다시 위의 형태로 돌아서면서 주가는 거기에 트럼프 풋이라는 것으로 작동하면서 또 반등할 것 같습니다. 그 뒤로 가면 갈수록 어떤 형태의 윤곽은 잡히겠죠. 그러면 그 다음번 바닥을 치고 나서 추세적으로 미국의 경기 사이클은 윗방향으로 움직일 수 있는 궤도로 움직일 거다. 이렇게 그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다만 그 시기에 이제 다른 지표들도 봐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뭐 금리의 수준이라든가 혹은 재고 상황이라든가 혹은 고용 상황이라든가를 같이 종합적으로 보면 그때 정말 안심하고 자금을 밀어 넣을 시기가 된 건지 아니면 아직도 불확실성에 널려 있는 건지는 그때 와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고, 오늘은 짧게 한다고 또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좀 길어진 상황이기 때문에 이 정도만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